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드디어 그 저희 채널 어, 어슬렁어슬렁 아프리카 벌써 오 년 어, 제가 만든 채널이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어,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아, 사실은 제가 올해 안으로 구독자 천 명이 돌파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어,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어, 거의 뭐 하루에 뭐 백 회 정도 클릭수가, 조회수가 어, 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물론은 뭐 한 달 전에는 구독자 수도 뭐 한 삼백 명, 사백 명 뭐 요 정도 수준이었는데, 어, 최근에 갑자기 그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뭐 갑자기 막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다 그러나요? 예, 그래프를 보시면 어, 제가 저도 놀랄 정도로 증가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어, 갑자기 천 명이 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바로 방송을 하려고 하다가 오늘 요즘 연말이라서 이, 어, 제가 지금 상당히 바쁩니다. 지금 연말 결산 정리도 해야 되고 또 결과 보고서도 써야 되고 그리고 내년도 사업 계획서도 작성해야 되고 해서 어, 오늘 하루 종일 그냥 그 일에만 매진했습니다. 이, 어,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저녁 시간이 되어서 음, 그래도 이제 천 명 돌파 기념으로 영상을 올리는 것이 예의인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갑작스럽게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어, 잠시 한번 제가 그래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그 제 채널의 그래프입니다. 예, 지난 한 달 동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거의 뭐 바닥을 기었죠. 하루에 조회수가 얼마 안 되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요즘 최근 들어서 거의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을 했습니다. 지금은 하루에 그 조회수가 약 한 구만 건이 됩니다. 구만 건. 어마어마한, 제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죠. 뭐 아침에 눈 떠보니 유명한 사람이 되어 있었다라는 그런 구절이 하나 생각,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구독자 수도 지금 벌써 천오백이십칠 명이 되었습니다. 제가 천 명이 목표였는데요. 아우, 이렇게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많이 해주시는 그런 덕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갑자기, 어, 댓글이 부쩍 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전에는 그 댓글마다 일일이 그 코멘트를 제가 다 그냥, 어, 정성스럽게 달았습니다. 달았는데, 어, 갑자기 막 댓글이 많이 늘다 보니까 어제 저녁에도 제가 새벽 두 시까지 그, 어, 댓글에 대한 답글을 단다고 잠을 좀 못 잤어요. 어, 뭐 저도 이제 한계가 있다 보니까 또 업무도 해야 되고, 업무도 해야 되고 또 연말에 정산도 바쁘고 해가지고 아마 또 몇몇 댓글은 제가 뭐 답을, 어, 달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어, 그 점에 대해서는 깊이 이제, 어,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 제가 댓글을 다 달도록 이제 노력은 하겠지만, 어, 조금 좀 <laughs> 힘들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에, 그리고 제가 그, 어, 원래 성과 파워포인트를 제가 준비하면서, 어, 깜짝 그 놀랐는 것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어, 그걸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공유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보시면 그 이천이십 년입니다. 원래죠. 원래 제가 쓴 돈이, 어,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 새마을 세계화 재단으로부터 딱 이천만 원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 이곳 세네갈에 그 제가 그, 어, 담당하는 마을이 네 개 마을입니다. 네 개 마을. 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개 마을인데, 어, 이 네 개 마을에 대해서 이제 이천만 원을 받아서 이제 사업을 집행했고요. 어, 나머지는 이제 세네갈 정부 원조를 받았습니다. 세네갈 정부에서, 어, 저에게 거의 뭐 저를 믿고 십이억이라는 이제 큰 돈을 저에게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를 했는데, 에, 그게 이제, 어, 두 가지인데요. 이제 첫째는 이제 백사 헥타 논둑 보수에 오억, 그리고 이제 피봇 관개 시스템 구축에, 어, 칠억을 저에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약 십이억 정도가 이제, 어, 제가 원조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세네갈은 그 한국의 어떤 예산 없이, 한국에서 보내주는 예산 없이 우리 뭐 세네갈 정부라든가 또 다른 외부 작업으로, 어, 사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보면 이제 그 세네갈 정부에서 이런 중장비를 들여와 가지고, 어, 우리 논둑 보수 작업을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어, 저는 정말 그, 어, 여기가 지금 보시는 여기가 이제 홍수로 인해 가지고 뚝이 터졌는 지점입니다. 이쪽이 전부 뚝이 터져 가지고, 이쪽이 뚝이 터져, 이쪽에 이제 그냥 간단하게, 어, 한 쌓아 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어, 제가 이제 말을 잘못했는 건지 그, 그쪽 정부 측에서 잘못 알아들었는 건지 완전히 대공사를 했어요. 이게 지금 우리 제가 타고 다니는 차인데요. 어, 논둑이 아니라 완전, 어, 차도를 내놨습니다. 차도를 이렇게 폭이 오 미터입니다. 오 미터. 오 미터 차도를 내놨고, 여기서 지금 강, 이 강 바닥에서 여기까지 높이도 지금 사 미터입니다. 사 미터. 높이 사 미터, 폭 오 미터. 그리고 이 전체 길이가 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를 전부 이렇게 차가 다닐 수 있게 완전 도로를 내놨어요. 도로를. 예, 제가 이거 보고, 아, 세네갈 정부에 아, 정말 감사하다. 가서 몇 번 찾아가서 내가 인사를 했습니다. 인사를 하고.
아, 어떻게 이렇게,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뭐 한 백 배, 천 배는 더 잘 만들어 주셨어요. 어, 정말 놀랍고 고마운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거는 제가 삼 년 전부터 이제 요구를 했는 건데요. 어, 우리 그, 어, 음보르비란 마을에서 벼만 하면, 음, 안 된다. 밭작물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 사막 한가운데 밭을 만들었습니다. 밭을 만들어 가지고 이십육 헥타, 네, 이십육 헥타 밭을 만들었고, 문제는 이제 사막 한가운데 물을 어떻게 주느냐, 이게 이제 고민거리였는데, 어, 제가 이곳 그 피봇 관개 시스템을 하자 해가지고 이걸 요구를 했습니다. 요구를 했는데 이게 돈이 너무 비싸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세네갈 정부에서 거절을 했는데, 어, 제가 한 삼 년 동안 설득을 해가지고, 어, 이거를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설치를 하고 이곳에 지금 감자를 심었습니다. 감자를 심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일 차 심은 곳인, 이게 이제 두 파트로 나눴는데요. 여기가 일 차 심은 곳은 뭐, 어, 그런 대로 생육이 좋습니다. 생육이 좋는데, 어, 이 차로 우리가 다시 또, 또 심었습니다. 또 심었는데 여기는 지금 어, 보시다시피 좀 많이 비었죠. 이제 아마 이 종서에 문제가 있었는 것 같습니다. 출현율이 아주 거의 한 뭐 오십 퍼센트 정도로 많이 떨어져 가지고 조금 이제 제가 좀 속이 아픕니다. 이게 이것도, 이것만 잘 되었으면 뭐, 어, 제가 어디 가서 <laughs> 정말 큰 소리 치겠는데, 여기서 이 차로 심은 것에서 좀 실패를 봤어요. 그래서, 어, 지금 조용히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생육 상황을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지적해 주셨는데 이렇게 사막에 이렇게 좋은 시스템을, 어, 설치하면 경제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이제 많이 지적해 주셨는데, 예, 맞, 맞는 말씀입니다. 이게 경제적으로 따져보면 이제 인풋 아웃풋 대비해서 이제 손해입니다. 손해지만 이걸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어, 정말 그 손해가 안 나도록, 어, 제가 한번, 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렇게 하려면은 이 이십육 헥타를 전부 이제, 이제 놀리지 않고 노-, 돌려야 되겠죠. 다른 작물 계속 돌리면서 이제 어떻게 물 주는 방법도 효율적으로, 어, 피봇 시스템을 이용해서 하는 연구를 지금 계속 해나갈 예정입니다. 어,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원래 또 저를 특별히 또 도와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이 정기성 선생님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스틸록 하는 게 볼펜입니다. 이곳 음보르비란 마을 학생들을 위해서 볼펜 백만 원어치를 이제 기증을 하고 가셨어요. 어, 굉장히 고마운 일입니다.
네, 우리 새마을은 그 원칙적으로 현금 찬조를 전혀 받지 않습니다. 어, 처음에 우리 정 선생님께서 현금을 백만 원 주겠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셔서 제가 그 바로 뭐 그 자리에서 거절을 했습니다. 어, 새마을은 이제 그 현금 원조를 받지 않고, 어, 뭐 물론 다른 원조도 받지 않습니다. 음, 특히 또 이게 현금 원조를 받게 되면 제가 또 감사를 받게 된다. 감사 대상이 된다. 그래서 이제 어, 말씀만 들어도 고맙다라고 이제 전했는데, 이제 꼭 선물해 주고 싶다 그래서 어, 그러면 뭐 제가 이제 계속 그 논쟁 끝에 그러면 이제 볼펜을 좀 사오시라. 그리고 어, 저한테 주지 마시고 직접 여기 오셔서 어, 아이들에게 직접 이제 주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어, 제가 직접 이곳 음보르비란 마을로 이제 모셨습니다. 어, 모셔가지고 여기서 다시 이제 또 봉사활동도 하시면서 이제 선물 어, 기증식도 하는 어, 그런 이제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 전에도 여러 자문위원을 모셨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자문위원들이 우리 마을에 오셔서 적응을 잘 못하세요. 뭐 심지어는 하루 주무시고 막 그 다음날 바로 다시 비행기 타고 돌아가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계셨고, 어, 어떤 분은 뭐 도대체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살란 말이냐, 왜 날 여기 데리고 왔느냐, 여기가 사람 살, 살 데가 안 된다. 또 뭐 음식을 갖고 또 투정하시는 분도 많았어요. 이걸 어떻게 먹느냐, 이게 뭐 이게 사람 먹는 밥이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심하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거든요. 근데 진짜 우리 저 정기성 선생님은 이제 모든 것을 다 감수하시고 어, 저랑 함께 여기 음보르비란 마을에서 이제 세네갈 최초로 이제 수로를 어, 만드신 분입니다. 이 주민들과 함께. 그 주민들도 지금도 막 저한테 계속 그 묻고 있어요. 어, 이게 세네갈 이름이 아마두 정이거든요. 제 영상 보시면 이제 주민들이 아마두 정은 언제 오느냐, 아마두 정 잘했느냐 하면서 안부를 묻는 그런 이제 영상들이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그만큼 주민들의 머릿속에도 그 정기성 선생님이 굉장히 그 고마운 존재로 인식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처음에는 제가 그 천 명 돌파 기념으로 아주 멋진 영상을 한번 그 만들려고 했는데, 어, 천 명 돌파가 너무 빨리 오는 바람에 제가 좀 그 시기를 미뤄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뭐 시기적으로 어, 십이월 연말이라서 제가 지금 너무 좀 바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께 먼저 이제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어, 좀 더 어, 이곳 세네갈 상황을 뭐 좀 더 자세하게 어, 남들이 정말 그, 어, 경험하지 못하는 어, 책에서 읽는 아프리카가 아니라 정말 실전에서 어, 제가 아프리카 현장을 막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